우리 함께 경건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 십오 절로 이십팔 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아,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는 가끔 인생에서 절망과 또 이렇게 실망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정말 주님을 붙잡고 살아가지만은 그 속에서도 우리가 또 실망하고 좌절하고 포기하고 싶고 모든 것을 정말 놓고 싶은 그러한 불안하고 초조하고 어려운 환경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 거짓말을 하고 속이고 정말 정말 악한 사람인데, 정말 모든 것들을 속임수로 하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들이 거짓말을 앞세워 위선적으로 승승장구하는 것 같고, 우리보다 그들이 더 특권을 취하는 것 같고, 그들이 더 앞서는 것을 보면은 우리는 낙담해하고 낙심하게 돼 있습니다. 이때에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귀중한 진리를 경고해 주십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첫째, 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보면은 사람들이 가는 길에 그 길이 있는데, 즉 이런 악인의 길은 미끄러운 길이라고 합니다. 인생에 미끄러운 길이 있습니다. 아주 겉보기에는 멋있고 반듯하고 잘 된 것 같지만은 그것은 매우 미끄럽습니다. 그렇습니다. 진리의 말씀은 이 악인들이 이기는 것 같고 잘 되는 것 같지만은 그 길이 미끄러운 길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미끄러운 길에 있는 사람들을 보고 부러워해서는 안 됩니다. 또 내가 거기에 서지 못했다고 하나님을 원망해서도 안 됩니다. 그 길은 미끄러운 길입니다. 우리가 가는 길은 주님이 보여주신 주님의 길, 십자가의 길, 승리의 길, 그 어린 양 보혈의 길입니다. 또 오늘 말씀을 보면은 그들의 끝을 기억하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사람들은 어떤 사람인지 다른 사람에게 기억되어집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어지기를 원하십니까? 어떤 남편, 아내, 자녀, 가족으로, 어떠한 일하는 사람으로, 일꾼으로, 또 어떠한 사업자로 기억되기를 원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며 세상에서 유혹을 벗어나고 정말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신앙으로 지키려고 했던 그런 사람으로 우리는 기억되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손을 붙잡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붙잡고 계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나의 오른손을 붙잡아 주셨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을 붙잡고 계십니다.
우리의 오른손을 붙잡았다고 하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억울하고 정말 자기는 그 본뜻이 그것이 아닌데 설명할 수도 없고 마치 변명하는 것 같고 그런 우리의 공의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정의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오른손으로 우리를 인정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붙잡고 계시고 여러분의 가정을 붙잡고 계시고 여러분의 일터를 붙잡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오른손을 붙잡고 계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그렇게 기억되어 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